엊그저께 우리 종이님께서 질문을 해주신 거예요. 요 배치 어마어마한 댓글이 달렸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댓글이 달렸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게 질문을 밴드에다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이 올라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보시면서 항상 참고를 하세요. 자, 일단 저도 요 배치를 봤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배치 보고 계세요. 제가 잠깐 요 그림판에다가 배치를 놓을 테니까는, 답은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거진 정해졌어요. 사실 이 배치는 답은 거진 정해진 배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요 정도 배치 맞습니까? 요 정도 배치. 우리 종이님 지금 보고 계시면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요 정도 배치겠죠. 요 정도 배치. 수구는 종이님은 옐로우로 하셨는데 저는 이제 화이트로 놨습니다. 수구를. 그리고 중, 지금 각시탈님 같은 경우에 중대 치는데 중대나 대대나 비슷해요. 어, 공 치는 방법은 중대나 대대나 비슷합니다. 자, 요 정도 배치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게 딱 공 쓰자마자 바로 초이스 합니다. 그냥 어떤 초이스를 하냐면 그 댓글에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자, 그럼 무조건 옆돌리기입니다. 옆돌리기, 옆돌리기. 음, 무조건, 저는 무조건이에요. 다른 초이스 안 해. 다른 초이스 안 합니다. 자, 옆돌리기로 초이스를 하고, 뭐 투가락, 왕신님 뭐 투가락 얘기도 하셨고, 뭐 다른, 뭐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뭐 이렇게, 어, 약간 오시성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치시, 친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키거리는 나오겠지. 어, 키거리는 나오겠죠. 저는 무조건 옆돌리기입니다, 이거. 뭐 요거를 칠 수 있어요. 근데, 자, 요 길도 있어요. 지금 요 길도. 자, 요 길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종이님한테 설명을 안 드려요. 요거는 왜 설명을 안 드리냐면은, 요건 종이님이 점수가 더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치는 공입니다. 어, 바꾸는 길이 한 곳밖에 없, 한 곳밖에 없지 않나요? 자, 그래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스핀 하고, 스핀볼이네, 스핀볼. 스핀, 뭐, 리버스도 되는데, 이 리버스를 치는 방법은 점수가 조금 더 이십 점 이상 올라가고 나서, 어, 이 리버스, 역회전, 이 영 리버스, 역회전 리버스가 아니고 역 리버스 요거. 요거는, 요거보다는 일단은 이 기본공을 치는 방법이 더 중요해요. 기본공을 확실히 치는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자, 일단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제가 치는 방법입니다. 다른 분들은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 회전은 맥시멈입니다. 회전은 이렇게 맥시멈. 그리고 두께는, 일 적구 두께는 한 사분의 삼? 굉장히 두꺼운 두께입니다. 굉장히 두꺼운 두께. 그리고 스트로크는 아주 부드럽게 합니다. 아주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때려치거나 하는 공이 아니고 굉장히 부드럽게 합니다. 그러면은 공이 어떻게 다니냐면은, 자, 여기는 이제 요 포인트가 중요해요. 빨간 공 일 적구를 맞고 나서의 포인트가 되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두꺼운, 이제 거진 사분의 삼, 삼분의 이 정도 두께를 맞춰 부드럽게 공을 치면은, 요건 좀 확대를 해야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확대를 좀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약간의 오시성이 생깁니다. 오시성. 약간 오시성. 그래서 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원쿠션 맞을 때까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이 어떻게 하는 거냐면, 굉장히 두꺼운 두께를 맞춰서 살짝, 이렇게 우리는 보통 좀 얇은 두께로 맞으면은 바로 분리각이 생기고 테이블에 빨리 맞고 여기서 회전력이 모아서 이렇게 넘칩니다. 이렇게 여기 넘쳐요. 맥시멈 회전을 주면. 근데 요렇게 직각으로 가게 만드는 게 아니고 더 두꺼운 두께를 쳐가지고 살짝 밀어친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약간의 요렇게 요렇게 밀림이 나옵니다. 이렇게 밀림이 살짝 밀림이 나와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살짝 이렇게 밀림이 나와요. 굉장히 두꺼운 두께로 쳤을 때 오시성으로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두께로 쳤을 때 이렇게 밀림이 나옵니다. 그리고 밀림이 나와서, 자, 출발점이 이제 요거 조금 더 확대할게요. 그럼 출발점이 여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출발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선으로 분리를 시켜 놓으면은 분리를 시켜 놓으면은 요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가 출발점이 되잖아요. 이렇게 테이블에 원쿠션에 빨리 맞으면. 근데 두꺼운 두께로 부드럽게 밀어 놓으면은, 자, 원쿠션 맞고 요런 현상이 생겨요. 요렇게 밀림 현상 살짝. 그러면서 두꺼운 두께이기 때문에 회전량이 끝까지 살아 있습니다. 자, 이제 축소해 볼게요. 자, 이렇게 밀렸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두께를 쳤다는 가정하에 하면은 굉장히 방수가 좋아져요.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왜 높아지냐면, 자, one 쿠션 맞고 수구는 굉장히 두꺼운 두께는 굉장히 슬로우로 와요. 이렇게 슬로우로. 근데 요렇게 와도, 이렇게는 좀 너무했다. 요렇게까지 와도, 요렇게까지 와도 회전력이 여기까지 살아있어요. 회전력이. 회전력이 살아있어가지고, 자, 이 지점에서 급격히 회전을 먹습니다. 급격히 맥시멈 회전이 먹어요. 이렇게 맥시멈 회전. 그러면서 쓰리 쿠션만 맞으면 이 공은 거의 들어가는 겁니다. 쓰리 쿠션이 맞으면. 근데 예를 들어서 자칫 잘못해가지고 조금 더 두껍게 쳤어요. 그래서 입사각이 one 쿠션 맞고 입사각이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래도 이 공은 무조건 이 공은 돌기만 하면 거의 들어가는 공이기 때문에 이 투 쿠션 맞고 회전력 많이 맞고 그 다음에 또 회전력이 살아있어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자, 조금 얇게 맞았다는 가정하에 조금 얇게 맞았다는 가정하에 조금 이렇게 넘쳤어요. 투 쿠션으로 향하는 지점. 그래도 여기서 회전력이 극대화돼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확률이 되게 좋습니다. 요거 요렇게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절대로 이렇게 막 타격을 주고 빵 하고 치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밀어놓는 겁니다. 부드럽게. 그래서 굉장히 거진 정담한 느낌으로 두꺼운 두께를 쓰셔가지고 여기 곡선 그려놨죠, 제가. 곡선, 여기, 여기, 여기 부분에 곡선 그려놨죠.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치는데 이 옆돌리기를 치는 방법 중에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요것도 사실은 방수는 되게 좋은데 옆돌리기를 치는 방법 중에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그냥 요거는 어 본인의 회전량을 좀 알아야 돼요. 요거는 요것도 부드럽게 치는데 요거는 이제 좀 얇게 가는 겁니다. 얇게. 얇게 가서 요 코너 쪽으로 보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코너 쪽으로. 요 코너 쪽으로만 그냥 본인의 회전량, 두께는 일정하게 잡으시고 본인의 회전량, 요거는 오히려 두께를 반 이하로 잡으셔야 돼요. 반 이하로. 요렇게 회전량만 가지고 갔을 때 그러면은 요 투 쿠션 맞고 쓰리 쿠션에서 약간 무회전식으로 이렇게 퍼져서 가기 때문에 요런 공도 방법이 있긴 있는데 요거는 아주 조금 좀 정교하게 쳐야 돼요. 정교하게. 요거는 좀 정교하게 쳐야 되고 회전량과 적절한 어, 두께가 필요해요. 쪼라는, 그러니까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종이님이 어, 그 닉네임에도 보면 알겠지만 십팔 점으로 되어 있어요. 십팔 점으로. 그래서 일단 십팔 점 분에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배열부터 좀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해요. 저 같은 경우 이 공을 칠 줄 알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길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한번 요 공은 어 제가 이 옆돌리기 연습할 때도 종종 설명드린 공 중에 하나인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두꺼운 두께로 맞춰서 이렇게 밀림이 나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수구가 굉장히 좀 천천히 다녀야 돼요. 수구가 일적구의 힘을 많이 뺏겼으니까 수구가 좀 천천히 다녀야 돼요. 그래서 투쿠션까지 오면서 회전력이 극대화되게, 회전력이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꼭 이렇게 입사각이 이렇게 되면은 다이렉트 이렇게 맞을 것 같잖아요. 다이렉트 이렇게 맞는 게 아니고 여기서 회전력이 살아있어서 이렇게 회전이 먹습니다. 그리고 또 회전 먹고 이렇게 나가요. 요거는 한 요 정도까지가 방수가 되겠네요. 요 정도까지가. 요거는 방수를 치면은 한 제가 보기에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가 방수가 되겠네요. 요 코너 떨어져 들어가요. 요거. 코너에서 급격히 돌아도 거진 들어갑니다. 슬로우로만 오면은 급격히 빨리 오지만 않으면은 아무리 이렇게 에, 코너에 떨어져서 요렇게 나가는 일은 없어요. 요렇게 나가는 일은 없습니다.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자, 우리 성모님께서 한 얘기도 어, 꼭 잘 읽으셔야 돼요. 어, 항상 성모님이 얘기해 주시는 거는 이제 제가 공 설명할 때 이렇게 어, 서브로 설명을 해주세요. 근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리고 두께를 항상 신경 쓰세요. 생각보다는 되게 두꺼운 두께입니다. 생각보다는 되게 두꺼운 두께. 그리고 타격이 들어가 버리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요런 곡구 현상이 생겨요. 얇은데 타격이 들어가 버리면은 요렇게 오다가 요런 곡구 현상이 요렇게 생깁니다. 요렇게 요렇게 곡구 현상이 생겨서 더 요거는 길어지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부드럽게 가셔야 됩니다. 황기한님, 황기한님 말씀하신 대로 <laughs> 처분이 들어가네요. 오, 오, 황기한님이 센스도 있는 거예요. 황기한님께서 지금 구장이신가 봐요. 구장. 아, 근데 황기한님께서 센스도 있으신 거예요. 당구를 치는 이런 센스도 있으신 거예요. 하지만 어, 황기한님 <laughs> 얘기하신 대로 네, 감사합니다. 황기한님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어, 제가 공 설명할 때 어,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 계시거든. 사실 의심하는 분들 계세요. 아니면은 야 네가 삼십이 점이니까는 그러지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설마 황기한님께서 삼십오 점은 아니시겠죠?
감사합니다. 우리 종이님하고 비슷한, 오, 되네요. 되네요. 자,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어, 발전해 가는 겁니다. 이렇게 발전해 가는 거예요. 당연하죠. 본 건 많지. 요새는 원체 티비도 발달돼 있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그 채팅 답글 달아주시면 완전 저는 힘이 나는 거죠. 저는 완전 힘이 나는 거죠. 아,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구나. 어, 그리고 여러, 내가 여러분들을 속여먹지 않는구나. 어, 이런 바로 증빙이 되었습니다. 증빙. 근데 어, 종이님이나 어, 종이님이나 아니면은 우리 기환님, 어, 그리고 각시탈님, 한 번 들어갔다고 끝내면 안 됩니다. 어, 한 번 들어갔다고 끝내면 안 돼요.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 계속 치셔야 돼요. 계속. 요거는 어떻게 보면 사실은 좀 감각적인 면이 좀 필요한 당구입니다. 그 감각을 잊지 않기 위해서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공의 원리를, 원리를 가르쳐 드리는 거고, 연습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연습은. 아시겠죠? 어. 자, 어느 정도 설명이 잘 됐습니까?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 이십 점 초반대까지는 일단 눈에 들어오는 배열을 실수하지 않고 잘 쳐야 돼요. 구력이 많으면은 다른 길도 다 볼 수 있어요. 길 만들려면 한도 끝도 없이 만들 수 있, 있습니다. 이 배치에서 본인이 치고 싶은 공 치고 한도 끝도 없이 길을 만들 수 있어요. 한도 끝도 없이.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일단 고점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기부터 착실히 쌓아가는 거고, 공을 좀 이해하는 거예요. 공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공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은 아, 이제 내 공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러면은 응용이 가능합니다. 응용이 가능해요. 자, 기석씨 잘 자요. 응용이 가능한 거니까 꼭 이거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